안녕하세요, 나리님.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피곤합니다. <laughs>
<laughs> 혹시 지금 어디 가시는 길인가요?
네, 지금 보이시나요? 여기, 충남 아산. 네, 충남 아산으로 지금 열심히, 네, 달려서 가고 있습니다.
아산에 오늘은 좀 특별한 게 있다고 했는데 어떤 게 있나요?
특별하죠. 특별하다고 하면 특별한 건데, 사실 일반 가전은 아니고, 다들 아실 거예요. 요즘에 이제 LG전자에서 나오고 있는 이제 LG오브제, 똑똑똑 하면 불 들어온 냉장고, 그 냉장고를 지금, 매입하러 충남 아산까지, 그거 하나 가질러 아산까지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거는 꽤 가격대가 되지 않나요?
아무래도 매입 금액도 높고 시중 가격이, 판매 가격이 높다 보니까 매입 가격도 아무래도 좀 높겠죠?
아, 그런 제품은 고가여서 또 더 조심해야 될 게 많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왜냐면은 이 고가 제품이다 보니까 뭐 생활 스크래치부터 해서 갖고 나오다가 뭐 찍힐 거, 깨질 거, 파손될 거 이런 거 완벽하게 하기 위해서 진짜 뽁뽁이와 에어캡과 담요로 포장까지 완벽하게 한 다음에 이따가 제품을 이제 상차해서 싣고 올 예정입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면은 거기는 아파트인가요? 아니면은 뭐 주택인가요?
일반 아파트는 아니고요. 일반 전원주택이긴 하는데, 사실 1층이라 하는데, 1층이라면 사실 더 좀 무서울 때가 있어요. 왜냐면 1층이라도 구조가 넓은 구조는 괜찮은데, 좁은 구조면은 1층이라도 되게 힘들거든요.
그렇군요.
네네.
그러면 오늘은 이거 갖고 오시면은 하루가 다 금방 가겠어요, 지금 시간이.
네, 맞습니다. 지금 시간이, 이제 도착 시간이 한 12시인데, 12시에 도착해가지고 냉장고를 픽업해서 오다가 점심을 먹을 수도 있을 것 같고, 아니면 도착을 해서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일단 그거는 스케줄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달라질 것 같아요.
그렇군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이따가 한번 매입하시는 모습 한 번 더 영상에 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잠시 후에 충남 아산에서 뵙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다리님.
네, 안녕하세요.
네, 지금 여기 아산 도착한 거 맞나요?
예, 지금 아까 제가 영상으로 잠깐 짧게 얘기했지만 아산 간다 했잖아요.
네네.
지금 여기 아산 도착했는데 와보니까 너무 좋아요. 전원주택, 예, 전원주택이라서 지금 사실 이제 여기 보시는 일반 아파트도 아니고 되게 복층 구조인데 되게 구조가 잘 돼 있고, 또 제일 중요한 거는 고객님께서 안 계셔요.
어우, 집이 되게 좋은 집인데요? 고객님께서 안 계신데 어떻게 들어오셨어요, 또?
고객님께서 저희 탑 가전가구 매장을 신뢰를 일단 1차적으로 신뢰를 해주셔가지고 기본적으로 비번 알려주신 다음에 저희가 냉장고 안전하게 가져갈 수 있게끔 이렇게 편의를 봐주셔가지고 지금 작업하려고 지금 준비 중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
밑에 담요는 깐 거는 왜 깔은 거죠?
왜냐면은 이 냉장고가 운반하다가 바닥에 스크래치나 뭐 찍힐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저희가 항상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작업하기 전에 냉장고를 이렇게 빼기 전에 이렇게 담요 작업을 해드립니다.
아, 그렇군요. 그렇게 세밀하게 작업하시는 거네요.
네네, 그렇게 해야지만 나중에 저희가 떠났을 때도 고객님 왔을 때도 뭐 그런 거에 대해서 불미스러운 일이 안 생기기 때문에 항상 저희는 어딜 가도 무조건 담요, 카페트 작업하고 작업합니다.
음, 고객님이 없는 만큼 더 신경 쓰시는 거군요.
네, 감사합니다. 냉장고 어때요?
<laughs> 냉장고 너무 이쁘네요.
냉장고 이쁜가요? 네, 냉장고 노크온. 네, 예, 그런 겁니다.
어, 확실히 고가 제품이라 그런지 고급스러워 보이네요.
네. 혹시 이 영상을 보신 분들, 혹시 LG오브제 가전제품 정리하고 싶은 분들, 삼성 비스포크 뭐 좀 컬렉션 뭐 좋은 제품들, 고급 모델들 처리하고 싶은 분들은 저희 탑가전가구 할인 매장 연락 주시면은 보다 더 좋은 가격으로 매입 진행해 드릴 거니까 꼭 이 영상 보신 분들은 연락 한번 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다리님 지금 냉장고가 밖으로 나왔네요.
네, 지금 집 안에서 바깥으로 좀 나왔습니다.
아, 그렇군요. 지금 차가 이렇게 지금 어떻게 입구에 딱 맞춰서.
예, 마침 저희를 위한 냉장고라고 해도 될 정도로 딱 리프트까지 해서 바로 그냥 딱 해서 바로 그냥 편하게끔.
아, 그렇군요.
엄청 무거워요. 문짝이 도어가 문 4개가 닫힌 상태에서 들으려면은 솔직히 무게가 한 130kg, 한 140kg 나가는데 그래도 여기 잠깐 힘 잠깐 한번 쓰고 바로 냉장고 올려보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네, 그럼 올리고 나서 또 다시 뵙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다리님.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혹시 이게 아까 거기서 매입해 온 건가요?
예, 맞습니다. 아까 보셨다시피 LG 오브제의 예, 노크온 냉장고 똑똑똑 하면 들어오는 건데 지금 아직 전기는 꽂진 않았습니다. 무려 연도수가 2023년식이라서 2023년도 3월에 생산한 거라 아마 지금도 LG에서 보증기간이 살아있는 제품이라서 아마 이런 제품 이렇게 신혼가전을 원하시는 분들이나 새 아파트 입주하시는 분들이 오면은 바로바로 판매가 되겠죠?
아, 그렇군요.
네.
아, 한 가지 궁금한 게 있는데, 이런 제품 같은 오브제나 뭐 비스포크 이런 제품들은 가격대가 아무래도 높게 측정이 돼 있잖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구매할 때 꽤 값을 지불하고 구매를 했는데 다시 팔 때는 또 중고 개념이 살짝 이제 산 가격보다 많이 못 받잖아요.
네. 네. 예, 맞습니다. 잘 말씀해 주셨고요. 일단 보통 새 거를 구매했을 당시하고 중고로 팔을 때는 감가라는 요인이 있는데, 감가 요인은 특별하게 고가 브랜드일수록 감가가 더 심하다고 보시면 돼요. 일반 중고 가전은. 그만큼 중고 가전은 저렴한 중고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아직까지 저희처럼 이렇게 중고 업체들이 좀 저렴한 중고를 원하지 이렇게 고가 프리미엄 모델들을 원하는 분들은 별로 없어요. 그렇지만 저희 탑 가전가구 할인 매장에서는 이런 제품만 선별해서 중고로 매입을 하다 보니까 무조건 높게 가격을 드립니다. 물론 뭐 작업 조건에 따라서 제품의 사양이나 뭐 성능이나 외관 상태나 연식이나 색깔 따라 정말 달라질 수 있어요. 그렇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스펙이 좋고 연식 짧으면은 뭐 제가 뭐 딱히 얼마라고 더 드린다고 말씀 못 드리지만 일단은 무조건 경쟁 업체보다는 무조건 더 드린다는 거 꼭 하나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만약에 가격면에서 요즘에 뭐 개인 직거래, 뭐 당근마켓, 번개장터, 중고나라 이런 게 너무 활성화되어 있지만은 그래도 사실 이런 대형 가전은 중고로 팔기가 쉽지는 않아요. 그래서 저희 업체, 특히 저희 탑 가전과 할인 매장을 믿고 이용해 주신 분들이 이렇게 좋은 제품들을 얼마 안 된 것들을 저희한테 내놓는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면은 반대로 이제 이런 제품들을 이제 조금이라도 싸게 구매하고 싶은데, 그럴 땐 어떤 뭐 조금이라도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네. 네, 일단은 이런 제품들은요, 기본적으로 저희는 신혼가전이나 새 아파트 입주를 하시는 분들한테는 특별 우대 할인을 많이 해드립니다. 기본적으로 기본 총 금액에서도 어느 정도 유리가 있고, 그 다음에 거기에 맞게끔 뭐 재고가 있는 경우에 뭐 전자레인지, 뭐 가스레인지, 뭐 청소기, 뭐 밥솥, 뭐 오븐 이런 거를 좀 기본적인 재고가 있는 경우에만 무료로 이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니까 아마 이런 거 제품 3가지, 4가지 구매하시면서 그렇게 좀 득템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꼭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날씨도 좋아졌고 이제 이사나 이제 결혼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가전제품들을 많이들 구매를 하시는데 그런 분들께 또 한마디 말씀하실 게 있으시다면?
네. 일단은 가전제품을 필요하신 분들이 참 요즘 참 많아요. 왜냐면 삼성이나 LG나 하이마트 가보시면은 기본 가격대가 너무 높게 형성되어 있다 보니까 부담스러워서 뭐 리퍼나 아니면 뭐 단품이나 이런 걸 많이 검색을 해서 좀 찾아오시는데, 저희 매장은 일반 중고랑 또 일반 혼수가전, 신혼가전 이렇게 분류가 되어 있어요. 혼수는 혼수대로, 신혼은 신혼가전대로, 또 일반 가전은 일반 가전대로 구매할 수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서울, 경기, 인천뿐만 아니라 전국 어디서나 가능하니까 연락 주시고, 특히 지방 같은 경우는 거리가 있다 보니까 항상 전화로 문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다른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LG오브제 냉장고, 비스포크, 그 다음에 삼성 AR, 쭉 뒤로 가보시면 삼성 그랑데, 비스포크 최고급 모델 라인업, LG 워시타워까지 이런 제품들을 저희 탑가전 할인 매장에서는 좋은 가격으로 매입하고, 물론 판매, 배송, 설치, 사후 관리까지 책임지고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연락 주시면 보다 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혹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항상 저희 탑가전 할인 매장 최고보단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